노동개혁에 공을 들이시고 성과도 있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그 인구는 줄고 있는데 노동력은 부족하고 그 대졸자 사백만 명이 그냥 쉰다, 일자리를 찾지 못하고 있다, 가슴 아픈 이야기도 있습니다. 그리고 근로유연화, 정년연장 같이 어려운 과제들이 좀 많은데요. 그 노동개혁의 산적한 과제 중에 가장 우선시하는 과제는 무엇이고 앞으로 노동개혁 어떤 식으로 진행하실지 구상을 듣고 싶습니다.
먼저 이제 정부 출범하면서 우리가 노사 법치를 강조했는데요. 노사 법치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사업자는 노동자의 권리를 존중하고 또 노동자는 또 사업자의 권리를 서로 존중해야 된다는 뜻인데요. 어떻게 보면 가장 기본적인 것이 제대로 되지 않고 있어서 참 그 부분에 이런 노동개혁의 그 많은 에너지를 거기에 많이 썼습니다. 그런데 이제 근본적인 거는 우리가 이제 자본시장은 글로벌 스탠다드에 맞게 이미 바뀌었는데 이 노동시장이라는 게 안 바뀝니다. 기업이라는 거는 자본과 노동의 이제 기술이 합쳐진 게 우리가 기업이라고 할 수 있고, 거기서 돈도 벌고 또 일터로서 봉급을 받고 또 여러 가지 복지 혜택도 받으면서 우리가 살아가는 것인데, 이 자본시장과 노동시장이 서로 엇박자가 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노동도 글로벌 스탠다드를 좀 찾아 나가야 된다는 것이고, 가장 중요한 것은 유연성입니다. 그 노동의 그 수요에 대한 유연성. 이게 꼭 무슨 그 사업자에게만 유연성을 그 저 어떤 그 수요를 중시하는 것이 아니라 근로자들, 노동자들도 이를테면 노동 시간에 대한 거, 노동 근로 형태에 대한 것에서 자유로운 어떤 선택권을 가질 수 있게끔 해주는 거죠. 그래서 이 유연성이라는 게 중요하게 보고, 뭐 외국에서는 유연성 그러면은 해고의 유연성을 생각을 하는데, 저는 뭐 아직까지는 우리 정부에서 우리 해고 문제라고 하는 거는 하여튼 좀 더 깊이 더 생각해야 될 문제이지만, 근로시간, 형태 또는 그 임금 어떤 구성 구조에 대한 것들은 좀 유연해질 수 있지 않느냐. 예를 들어서 뭐 정년이 지나고 나서도 아직도 충분히 사회활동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걸 막연하게 한 정년 연장이라기보다 계속 근무를 할 수 있게 하려면은 뭐 중간에 이제 가장 높이 올라갈 수 있는 숙련도와 또, 또 일할 수 있는 어떤 노동 강도와 이런 것들을 합쳐가지고 어떤 연령을 정해서 이 연령까지는 숙련도와 노동 강도라는 측면에서 가장 그 높은 임금을 받을 만하다 하면 거기까지가 이제 임금 피크로 올라가서 그 다음에 이제 완전히 퇴직할 때까지 다시 조금 조금씩 내려오게 하는 이런 유연성을 발휘할 수 있다면은 그것은 더 근무하고 싶어하는 근로자들에게도 도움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또 실제로 이런 임금 구조의 유연성이 작동되는 그런 뭐 기업도 많고요. 외국에서도 이런 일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유연성을 통해서 또 이를테면 원청업체에 근무를 하든 협력업체에 근무를 하든 하는 일에 따라서 좀 공정하게 또 보상을 받는 문제도 크게 보면 다 유연성의 문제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의 이제 이 노동시장이 선진화하고 또 기업의 성장과 근로자들의 거기에 대한 보상이 함께 좋아지는 이런 선순환 구조를 만들어 나가는데 이런 유연성 문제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거기에 이제 아울러서 미조직 근로자 보호와 같은 노동약자에 대한 국가 보호는 강력하게 구축을 해놓고 또 우리 근로자들의 미조직 근로자 같은 경우에 이런 공제조합이라든지 이런 소위 사회적 안전망도 튼튼하게 깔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